이게 초소형 제품입니다. 좀 선명하게, 하도 선명해 보이신지 모르겠습니다. 너무나 적다 보니까 동영상 찍기도 참 곤란합니다. 너무나 적죠? 이게 시계 부품이에요. 도라바이도 나져 있고 각도 쳐져 있고 이게 사각이 쳐져 있어요. 야마도 틀어져 있고. 이게 제품이 몇 짜리냐면요, 0.8이에요. 제품이 0.8짜리도 있고 가공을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. 너무나 조그만하죠? 0.8짜리 있고 소재 파이는 1파이예요. 이런 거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런 데다가 야마 틀고 또 제품도 가공도 하고 심지어 0.2까지 가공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 핸드폰 번호는요, 010-4720-1087입니다. 소형 부품을 이런 식으로 가공합니다. 보시면은 너무나 조그만하다 보니까 제품 문의하기가 굉장히 난해한 제품도 많습니다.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고요, 큰 것 작은 것도 합니다. 설비 자체가 이제 있으니까. 이제 이게 몇만 개, 몇만 개 되거든요. 이 제품 찍어 놓은 게, 지금 만들어 놓은 게. 아마 이런 제품 보시기가 많지는 않을 겁니다. 동영상 찍기도 고약스럽고 그렇습니다. 재밌게 보십시오. 이 제품 모형이 너무나 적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 비교를 한번 해드릴까요? 이 제품이 어딨나 보자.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가공한 건데 이것도 지금 제품이 안 집어집니다. 하도 이거 비교해 드리려고 그랬더니 이것도 제품이 지금 저희들이 가공한 건데 보시죠. 그 다음에 얼마나 조그마하냐면요, 내 손톱을 보십시오. 비교를 뭐 쉽게 얼른 될 것 같습니다. 큰 것처럼 보이지만 내 손톱하고 비교해 보십시오. 이거 지금 확대시켜 가지고 그렇고 찍어 놓은 거라 보시면 조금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. 너무나 조그만하죠?
어떻게 비교를 하냐면요, 볼펜 심지 있잖아요. 그보단 더 가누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볼펜 심지. 볼펜 심지보다 더 가누러워요, 이게. 그러다 보니까는 경장안이 적죠. 제품 보시면. 그죠? 내 손톱하고 비교해 보면은, 응? 얼른 생각이 나겠죠? 볼펜 심지라고 하면 얼른 이해가 가실 것 같고. 그죠? 자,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